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안녕하십니까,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입니다. 50대 초반의 환자분이셨는데 2016년도부터 7년 동안 척추관 협착증 증세로 아팠던 인테리어 일을 하시는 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로 아팠던 부위는 허리띠 하는 부위에서부터 골반, 엉치까지였고 다리도 간간히 저리고 시린 증세가 있었지만 주로 엉치와 골반 쪽, 허리 쪽이 많이 아팠다고 하셨고 7년 전에 첫 번째 허리 신경 성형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크게 효과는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허리가 아플 때마다 신경주사 치료를 계속 받으셨다고 하고 한 4, 5년 동안 3, 40회 이상 허리 신경주사 치료를 받으면서 또 일은 일대로 하셔야 됐기 때문에 계속 주사 치료를 받으셨다고 하시고 또 2021년도에는 또 다시 더 아파져가지고 신경성형술을 받으셨던 병원에 가셔서 또 한 번 신경성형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신경성형술을 받고 나서 전혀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통증 클리닉에서 2주에 한 번씩 30회 정도 이상 신경주사 치료를 받았다고 하고 그래도 계속 아팠다 안 아팠다를 반복하셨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저에게 오시기 한 6개월 전부터는 요통이 너무 심해지고 다리 통증도 통증이지만 다리 힘이 약해지는 증세가 있어서 걷기도 힘들어지셔서 이제 일도 하기 힘든 상태가 돼서 누워있는 시간도 많아지고 또 이거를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오시게 됐는데 상당히 많이 진행된 상태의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척추 MRI 결과 70, 80% 이상 척추신경관의 가운데 부위가 막히는 척추관 협착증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분은 다행스러운 것은 척추신경관의 바깥쪽 출구 부위, 추간공의 협착증은 없었기 때문에 척추신경관의 가운데 부위만 해결하면 되는 상태였습니다. 그렇지만 두 마디가 안 좋았었기 때문에 요추 4번하고 5번 두 마디를 척추 내시경으로 해결한 분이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있게 되면 척추신경이 눌리게 되는데 한두 개의 척추신경이 눌리는 것이 아닙니다. 척추신경 다발이라고 하는 마미총이라고도 하는데 실제 척추신경관의 가운데가 눌리게 되면 40, 50개 이상의 마미총이라고 부르는 가느다란 척추신경, 골반과 다리 전체를 움직이는 40, 50개 정도의 신경이 전체가 눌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 통증과 함께 다리 쪽에 힘이 전체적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계속 약해지면서 점차 못 걷게 되는 그런 심각한 부작용이 남을 수 있는 심각한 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척추신경이 죽으면 근육이 죽기 때문에 마비가 되어서 못 걷는데 이런 병변을 신경성형술이나 신경주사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비과학적인 생각입니다.
이분의 실제 MRI 사진인데 요추 4, 5번에 보면 이렇게 완전히 막혀 있습니다. 척추신경관이 지나가는 길목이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열려 있어야 한 1.5cm 정도는 돼야 되는데 요추 4, 5번 보면은 거의 막혀 있다시피 합니다. 이 요추관에는 한 1.5cm 정도, 2cm 정도 되는 이 지름, 척추신경관은 지름이 1.5cm에서 한 2cm 정도 되는데 이 척추신경관 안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많은 한 4, 50개 정도의 척추신경 다발들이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막히게 되면 여기 있는 신경들이 다 압사당하는 겁니다. 다 눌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 쪽의 장기들, 엉치나 허벅지, 다리, 종아리, 근육들이 다 넉다운이 되는 겁니다. 통증도 통증이지만 통증이 사실 문제가 아닙니다. 근육이 죽어가게 되는 거게, 근육이 죽어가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실 이분도 굉장히 다리가 가늘어져 있는 상태로 다리 힘이 약한 상태로 오셨습니다. 7년 이상 눌렸었기 때문에 그럽니다. 7년 이상 눌렸었기 때문에 이 척추신경도 살아있는 세포이기 때문에 1, 2년 눌리는 것이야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지만 7년 이상 눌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어가게 됩니다. 죽어가게 되는 상태로 오셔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했었던 분이고, 이쪽 부위, 가운데 부위도 많이 막혀 있고, 가로로 자른 MRI 보면 더 심각하게 막혀 있습니다. 거의 8, 90% 이상 막혀서 신경관 자체가 이렇게 넓어야 될 신경관 자체가 보이질 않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이분도 신경 성형술을 3번 받으셨고, 주사 치료는 한 60, 70번 이상, 거의 100번 이상 받으신 것 같고, 아프니까 통증은 해결해야겠고, 또 수술은 받기 싫고, 또 수술 받으면 큰일 난다고 하니까 계속 주사 치료만 받으셨다고 합니다. CT를 보면 CT에서도 그 아랫마디인데 아랫마디도 굉장히 많이 좁아져 있고 요추 5번과 천추 1번 사이도 상당히 많이 좁아져 있고 특히 오른쪽은 완전히 막혀 있는 상태, 이런 상태로 7년을 지내셨던 것입니다. 신경주사나 신경성형술은 병변이 경미할 때 효과가 있는 것이지 이렇게 많이 진행된 척추관 협착증이나 디스크 탈출증 때에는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전혀 효과가 없기 때문에 계속 받는 것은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분이 수술 후 사진인데 수술 전에는 이렇게 막혀있던 이 척추신경관이 수술 후에는 완전히 뚫려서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또 5번하고 천추 1번도 이렇게 넓어졌고 4, 5번도 거의 막혀있던 척추신경관이 이렇게 완전히 터져서 눌려서 안 보이던 척추신경 다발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고, 그렇다고 해서 7년 동안 상해 있던 이 척추신경이 신경관을 열었다고 해서 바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고, 이분도 회복되는데 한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어떤 경우는 1년 이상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회복기가 필요합니다. 한다고 해서 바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아프셨던 분들은 적어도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회복기가 필요하다. 또 다리 힘도, 약해진 다리 힘도 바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다리 통증도 70, 80% 이상은 좋아지지만 어떨 땐 더 아팠다 덜 아팠다 더 아팠다 덜 아팠다 반복하면서 점차 점차 호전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수술한다고 바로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오래 아프셨던 분들은 회복되는 과정이 이렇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이 다리를 보십시오. 다리가 너무 가늘어져 있으시죠? 이 다리 근육도 회복되는 데는 한 1년에서 2년 이상 걸리실 것입니다. 7년 동안 눌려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3주째 이렇게 회복된 모습을 보고, 아, 이분은 빨리 좋아지시겠구나, 확신을 가졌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일단 한번 증세가 나타나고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척추신경관이 서서히 좁아지기 때문에 수년에 걸쳐서 점점 허리 아래 골반의 장기와 엉치, 다리 근육을 움직이는 전선줄 같은 역할을 하는 척추신경이 상하고 서서히 죽어가게 됩니다. 단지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빨리 느끼지 못한다 따름이지 서서히 죽어가게 됩니다. 주사나 약을 먹으면 통증이 약간 호전되기 때문에 좋아지는 것처럼 느끼는 것 뿐이지 척추관 협착증, 그 좁아진 신경관이 넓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착각을 일으키게 됩니다. 아, 나 이제 좋아졌구나, 통증이 없어지면 좋아졌구나 라는 착각을 일으키게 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뼈는 계속 자라고 있는 상태고, 척추관 협착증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황색인대가 두꺼워지는 것인데 황색인대도 계속 두꺼워지게 됩니다. 이분처럼 7년 동안 척추신경주사만 60, 70회 이상 받고 또 신경성형술도 3차례 이상 받는 그런 잘못된 선택을 여러분들은 하지 마시길 바라겠고, 이런 치료는 병변이 경미할 때 통증 호전 효과가 있는 것이지 심하게 척추신경이 눌릴 때에는 신경관을 넓혀서 눌려서 죽어가는 척추신경을 살려낼 수 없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계시고, 가급적 중증 척추관 협착증일 때는 1, 2년 내에 수술적인 치료로 좁아진 신경관을 확실히 넓혀서 재발 없이 건강하게 사시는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분의 수술 후 체험기는 저에게 치료받은 환자분들의 체험기를 모아놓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디스닥터 김영우닷컴이라는 사이트를 클릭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회원가입 후 로그인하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척추관협착증, 척추디스크 탈출증을 치료하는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y Jesus washed, He washed my sins away.